자, 예, 지금, 예, 지금 지나, 예, 지나가는 시민이, 예, 호통을 쳤습니다. 낙성대연구소, 예, 이우연 씨에 대해서 역사를, 예, 역사를 제대로, 제대로 얘기하지 않고, 예, 이런 사태를, 예, 조성한 거에 대해서, 예.
위안부 소녀상 앞인데 제 얼굴을 불시에 가격했습니다. 예? 예, 당했습니다. 아, 위안부 소녀상 옆에
네, 지금 이우연 낙성대연구소 소장께서, 예, 일일이 신고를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지금 경찰에 신고하는 건가요? 일일이 신고하시는 건가요?
예, 많습니다. 경찰도 있습니다.
예.
예,
아, 지금 경찰
예, 일, 예, 일일이, 예, 일일이 신고를 해가지고, 예, 경찰을 지금 부르고 있고요.
일일이 신고
끝나고 그러면 언제 어, 그 몇 시쯤?
갑자기 연결 좀 하세요.
네.
한 시 반경까지 가요.
한 시 반에. 일단 끝나면 저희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같이 같이 예 동행을 가서 해요.
아, 여기 기자회견 하나요?
지금 몇 시죠? 이십 분까지? 이십 분까지? 이십 분. 십사 분 남았어요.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라는 사실 알려드리고요. 자, 혹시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나요? 에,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뒤에 써 있는데요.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써 있습니다.
예, 뭐 물어보세요.
예, 몇 시에 기자회견 있습니까?
뭐라고요?
기자회견이 있습니까?
아니, 일 인 시위 중입니다.
일 인 시위를 한다.
일 인 시위 거리 교실입니다.
그 이우연 씨에게 어, 어떤 걸 주장하는지 일 인 시위 어, 좀 취지 좀 말씀해 주시죠.
다시 한번.
이우연 씨가 뭘 주장하는지 일 인 시위, 예, 여기 여기 앞에 계시지 않습니까?
이우연 씨? 여기 이우연 씨 아니에요. 오늘, 오늘은 이우연 씨가 하는 게 아니라 이우연 박사는 일 회 일 인 시위 했고요.
이우연, 이우연 연구원님, 예, 예,
이 회는 요 밑에 내가 하고 있어요.
예.
또 읽어보세요.
네, 구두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지나가는, 예, 지나가는 또 우리 시민이, 예, 시민이 또 호통을 지금 치고 계시는데, 예, 음,
내 누님도 대전의 초등학교요. 대전의 대전 초등학교에 육, 육, 육 년 동안 일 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는 누나, 누님인데, 누님인데, 저기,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큰 어머니가, 첫째, 아버지 첫째 부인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가정이 폭락했어.
예,
폭락해갖고 겨우 이제 생활전선에 뛰어들었어. 그래서 누님이 그렇게 아주 어렵게 사는 가운데서 이 친일파 새끼들이, 예?
예,
친일파 새끼들이 취직시켜주겠다, 돈 벌게 시켜주겠다, 교육시켜, 그 기술 가르쳐주겠다, 어? 돈 벌게 시켜주겠다, 이렇게 꼬셔갖고 누님이 어려운 가운데 살림에 보탬이 되려고, 예?
명 정도에서 신고 확률이 위안부 할머니
그걸 가려고 발, 발버둥 쳤어요. 거기를 가고 싶어서.
예.
예? 그게 굉장히 좋은 줄 알고.
정도
그러니까 저런 역사, 역사를 왜곡하는 분들이, 예,
예? 근데 아버지가, 아버지가 독립운동을 좀 하셨어요.
예, 예,
좀, 좀 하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초창기에 그냥 그만뒀어.
예,
그만두셨는데, 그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이건 뭔가 아니다.
그러면 어, 최소한 이백이십
예,
그래서 독립운동을 좀 하셔갖고 눈치 정치 흐름을 알아.
명에 가까운 할머니들의 목소리가 실렸습니다.
예, 예,
아셔갖고, 아, 내 얼굴은 찍지 마요.
절대 다수 할머니들의 목소리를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선생님 이렇게 일하러 일하러 가시다가, 예, 예,
예, 근데 그래서 아버지가 그 눈치를 채서 이건 뭔가 이상하다.
예, 예.
뭔가 아니다. 그래서 누님을 못 가게 말렸어.
그리고 어, 김영삼, 김대중은
아, 일본 끌려가는 거를, 예,
예, 예, 거기를 끌려가, 어, 누님은 좋아서, 좋아서 가려고 했지.
우리가 무엇인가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속여서 가니까 돈
한국정부는
예, 돈 벌,
벌어준다니까, 예,
할머니들에게
가정에 살림에 누님이 효녀예요, 효녀.
예, 예.
위해서 의료 보장을 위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최선을
효녀고, 예, 내 저 새끼 저거, 아, 저, 씨, 열, 열받아서.
아니 근데 일하 일하 일, 일, 예, 일하러 가시다가 이렇게 또 갑자기, 예,
근데 그런 어, 지극히 상식적인 여성가족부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자료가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왜
예,
얼굴은 찍지 마세요.
보도가 되냐?
예, 예. 아유, 또 지나가는 또, 예, 지나가는, 예, 우리 또 시민이, 예, 일하시다가,
너무 이상한 너무 이상한
아, 말할
예, 일하시다가,
대한민국 할머니들에게
폭력을 안 써.
예, 일하시다가, 예, 와서 이렇게 역사를 왜곡하는 낙성대연구소 이우연 씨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또한
여기 많은 사람 있잖아요.
예, 열불난다고, 열불난다고 이렇게, 예, 시민으로서 한 말씀 할 수 있지요, 선생님.
왜, 왜 막어? 경찰 시민으로서. 아, 시민으로서, 아, 아, 말할 권리 있어.
그리고 최근
예,
막았어. 왜, 왜 막어? 왜 경찰이 왜 막어?
어, 박근혜 아베 협정을 통해서 지금 또한 성의를 보였습니다.
야, 이 새끼야!
그래서 어, 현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쓰레기야!
예, 제가 우리 시민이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
폭력을 안 써.
우리는 모두 지구촌 사람들이에요.
내 누님도 위안부로 끌려갈 뻔했어.
그러면 어, 특정 국가를 상대로 적을 만들 필요가 없죠.
내 누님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육 개월 전에 말씀하셨어. 너희 누님도 위안부로 끌려갈 뻔했는데 내가 일찍이 일찍 눈치 아이 갑자기 내가 얘기는 얘기만 하잖아.
그렇죠? 일본 제이의 전쟁을 가기하면서 그리고 선의의 일본인들을 어, 혐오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일본과 일본 옛날 제국의 전쟁을
당신도 일반적으로 왜 내한테 명령을 해?
오토바이 치울게요.
합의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얘기는 여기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지나가는 우리 시민이, 예, 너무 화가 나서,
여기 사람들한테.
지구촌의 평화를
예, 가족 중에, 예, 가족, 가족 중에,
내 눈으로 아버지가
다시 독립해서
예, 일본으로 끌려갈 뻔하신 분이 있었는데 저렇게 낙성대연구소에서, 예,
돌아가시고 육 개월 전에
그 이백삼십 명의 무궁화 할머니들은
역사를 왜곡, 왜곡하고, 예, 가짜뉴스를 남발하는 거에 대해서, 예, 남발하는 거에 대해서, 예, 굉장히 지금 분개하고 계시고, 예, 일하시다 말고, 예, 일하시다 말고
그래서 서른세 명의 할머니들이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그 모임은
내가 분명히
이렇게 멈췄습니다.
어, 무궁화의 할머니들입니다.
말만 할 뿐이요. 내가 아니 나도요.
무궁화의 할머니들은 어, 그러한 수요 집회의 어, 문제점을 알고 어, 정적으로 더
왜 왜 시민을 시민은 말할 권리가 있어? 아, 저 사람만 이런 식 할 권리가 있어?
옛날에 이렇게 한 거 다 나갔는데.
어, 어, 쓴소리를 하다가
나도 말할 권리 있어. 여기 사람들한테.
요즘 키를 돌려야 돼요.
어, 헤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다 빼고 그리고 마찰할
예,
신순자 할머니입니다.
이유도 없어. 내가 왜 마찰하면 내가 그 벌금하고 그 감당을 해.
기아 빼도. 아유, 고생하시네. 예.
저 파출소에 나 주님 이리 오세요.
예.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자, 일일이 신고해서, 예, 일일이 신고해서 지금,
예.
일본 잼머니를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얼마 받으셨?
예.
얼마 쳐 드셨습니까?
그 얼마 받고 처먹고
얼마 드셨어요?
자, 이유연 소장님, 예,
있을까?
아, 자, 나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일일이 신고한 이유가 뭡니까?
얼마 받고
예.
비켜주세요.
양심을 팔아먹었습니까?
예. 저, 저, 저 신고하신
매국노야.
예?
분이고요. 다 폭행을 당했다고 하신 분이고요.
옆에 지금 시민은 매국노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피해자고 가해자 뒤에 뒤에, 저 뒤에 뒤에 있잖아, 뒤에
위안부로 끌려갈
예, 예.
나오세요.
뻔했어.
저, 저, 저기 계시잖아요. 여기.
아, 가만있어 봐, 이런 사람이 돌아가시고 육 개월 전에
저쪽, 저쪽 계시다고.
일본 잼머니 얼마 받고 양심을 그렇게 팔아먹었나요?
위안부로 끌려갈 뻔했는데 내가
위안부 할머니한테
자, 예. 자, 예, 낙성대연구소 이우연 씨가 일일이 신고를 해서, 예, 지금 경찰이 와 있고요.
아직까지
예.
그 목격하신 분 없어요? 자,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은 뭐 저분이랑 뭐 어떻게 다투셨어요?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 전혀 뭐 그런 사실 없어요? 저분한테 맞은 것도 없고 때린 사실도 없어요?
전 맞았습니다.
저분한테요? 어떻게 맞으셨어요?
아, 갑자기 와서 여기를 가격했습니다.
그 신분증 한번 줘보세요.
이우연 씨입니다.
이우연 일 인 시위가 아니잖아. 일 인 시위면 혼자 해야지.
예, 맞습니다. 지금 시민들, 예, 시민들,
우리 경찰분들은 이우연 이놈 쫓겨내세요.
자, 예, 시민들 오셔가지고 지금 지나가시다가, 예, 분개를 하시고요.
시위하는 사람이
예, 자, 이런, 예, 이런 마차를 갖다가, 예, 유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일 인 시위가 아니야.
예.
이우연 이놈 쫓아내요.
당하신 분 봤는데 왜 그런 허위사실 유포하십니까?
이 매국노 새끼.
자, 이유연 소장님, 예, 미, 예, 도요타, 도요타 회사에서 얼마 받았는지 좀, 예, 말씀해 주십시오.
사사카와 재단에서 얼마 받았나요?
하지 말라니까.
일본 전범기업한테 얼마 받았습니까? 얼마 받고 이렇게 양심을 팔아먹은 건가요?
자, 이런 사태를 일부러 유도를 하셨나요, 이우연 소장님?
자,
예, 계속해서 지금 우리 시민들이, 예, 시민들이 이제 분개하게 일부러 이렇게 유도를 하시는 건가요?
아무 답변이 없어요. 아무 답변이 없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여기 나왔는지, 일본 소녀상 앞에서 이렇게 피켓을 하, 피켓 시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 말씀해 주세요. 우리 저기 막 도요타, 도요타 회사에서 얼마 받았는지 좀 확인 좀 해 주십시오.
아, 언론사 기자고요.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이우연 박사님이 무슨 어디서 돈을 받고 당신 같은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인 줄 알아요?
예. 예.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예. 강제징용은 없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지금 전혀 뭐, 예, 전혀 뭐 다 대답도 안 하시고, 예, 이렇게, 예, 일부러 이런 사태를 유도를 하신 건지 아니면은, 예, 뭐 때문에 이러신 건지, 예, 우리 저기 뭐 수요 정기 집회 바로 옆에서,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지나가는 시민들, 그 다음에, 예, 수, 수요 정기 집회에 참석하려고 하는 우리 시민들하고, 예, 이런 사태를, 예, 유발을, 유발을 하신 것 같아요.
올바른.
그 맨투맨이야. 이건 다르잖아요.
자, 이거는, 예, 이거는 일 인 시위가 아니라, 예, 이분들 지금, 예, 뭐 자기네 분들 회원분들이라고 하는데, 예, 다 오셔가지고, 예, 자, 우리 지금, 예, 우리 시민들, 예, 우리 지금 지나가다가 굉장히 호통을 치고 계시고요. 예, 여기 엄마 부대, 예, 엄마 부대 아줌마도 나와가지고 지금 찍고 계시고, 예, 어, 빨간 옷 입으신 분이 엄마 부대입니다.
자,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하길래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 일로 오보세요.
예, 이우연 씨, 연구원이 어떻게 강제징용은 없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저희 대표님 보셨는데 실제로 일본 사람
자, 굉장히, 예, 굉장히 지금, 예, 지나가는 우리 시민들 호통을 치고 계시고요. 자, 이, 예, 이우연 소장, 예, 지금, 예, 일일이 스스로 일일이 신고를 해서, 예, 이렇게 하는데, 예, 이런, 예, 이런 거를 갖다가,
동행하는 거고, 이, 아니 동행 과정에서 자유롭게 퇴거하실 수 있어요. 강제 연행이 아니라 임의 동행하는 거예요. 임의 동행이요. 압니다. 네, 가십시오. 가세요.
자, 우리 시, 예, 지나가는 시민님께서 호통을 치셔가지고 야단을 치셨는데, 자, 일, 일, 예, 일일이 신고, 예, 일일이 신고해가지고 지금 파출소로 가고 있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차 타고 가야 돼요. 자, 나오세요. 차 이동해야 돼요. 나와.
이우연 씨
나오세요.
답변을 답변을 물어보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했으면서 답변도 안 해주시고.
자, 이우연 소장, 자, 이런 사태를 유발했습니까? 자, 일부러, 예, 일부러 이런 사태를, 예, 이런 사태를, 어, 이런 사태를 유발을 해서, 예, 일일이 신고를 해서 지금 수출차를 타고 왔고요. 도대체가, 예, 이분들 지금, 예,
아, 어떻게 갑자기?
예, 예. 자, 우리, 자, 우리 시민들 지금 굉장히 분개하고 있습니다.
아, 더 가면서 저 인도 인도 정신이
예.
아, 인도 인도
뒤로, 뒤로 불러요. 뒤로 불러. 저 쟤들 찍으나 많아요.
자, 일본 구구, 예, 깨매노라는 매국노 짓하는 이규연 규탄한다.
밥 먹으러 갔냐고 걔는.
낙성대연구소 해체, 예, 친일파 반민족 세력 몰아내자. 자, 우리 시민들 이렇게 스스로, 예, 프랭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이우연 소장을 규탄, 예, 규탄하고 있습니다.
정부 땅 집이어 받아먹으면서 매국노지단은 이유를 강력해 응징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못된 매국노 이 땅에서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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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공보실에 걔 가셨지?
보내드릴게.
아니에요.
아, 이걸 찍어드려?
어, 그게 낫지. 아, 나 참나.
자, 우리 시민들, 예, 지난주, 지난주에도 이렇게 또, 어?
미안해.
오시고, 예, 이번 주에도 오셔가지고, 예, 지금 낙성대연구소 이우연 소장에 대해서 지금 호통을 치고 계시고요. 자, 이우연 씨는, 예, 일일이 순찰차 스스로 일일이를 신고를 해서, 예, 일일이 신, 예, 순, 순찰차를 타고 가고 있고요.
야, 이현이 가져갔어? 아, 저 경로소로 가야지, 저 빨리. 매국노짓 서슴지 않는 이우연이 막말을 강력해 규탄한다.
자, 그리고 아까, 예, 아까 무슨 뭐 일 인 시위한다는 그분, 예, 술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예, 술 드시고 오신 것 같아요.
규탄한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엄마 부대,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이런 사태가, 예, 이런 사태가 어? 벌어지는 거를 갖다가, 예, 아, 저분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저쪽으로 지금 가고 있고, 예, 이렇게 철수를 하면서, 예, 이런 사태를 꼭 벌어져야지만이 철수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예, 너무 지금 화가 나고 속상하고, 예, 지나가는 시민들이, 예, 시민들이 굉장히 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루치기가 질문을 하는 것도 질문에, 예, 동문서답하고, 예, 동문서, 동문서답하고 전혀 뭐, 예, 전혀 뭐 납득이 안 되는, 예, 그런, 어? 설명들을 하는 우리 낙성대연구소, 예.